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 잔소리 정재훈 멘토입니다. 오늘 시장은 괜찮네요. 지수 1.12% 상승한 1904.91포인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0.6% 상승한 564.79포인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네요. 전일 미국 시장도 상승 마무리가 좀 됐고요. 오늘 장전에 삼성전자 실적 예비치 발표가 있었죠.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실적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에 화답하듯이 시장은 1%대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일단 시장에 대한 전략은 마지막 잔소리 시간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 잔소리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잔소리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전화 상담과 문자 상담이 있습니다. 전화번호는요, 02-3153-2611, 2612 두 대의 전화가 설치가 돼 있고요. 문자는 무료 문자입니다. 013-3366-0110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를 보내주실 때는요, 매수가 비중을 함께 보내주시면 좀 더 수월한 상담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식 잔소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하나투어를 매수를 하셨네요. 매수가가 82,000원에 15%를 매수를 하셨네요. 하나투어. 잘 사셨어요? 네, 82,000원. 참 잘 샀는데 겁나게 비싸게 샀어요. 예. 이거 주식 잔소리 시간이 아니죠. 대박 플러스 때도 말씀을 좀 드렸던 기업에 대한 전망을 보고서 했을 때 요 정도까지 올라왔었는데 글쎄요. <clears throat> 장대 양봉을 그려주고 난 이후에 지금 거래량이 감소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조정, 눌림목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수가 반등 국면이 나오게 되면 많이 밀려있던 애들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올라갔던 애들은 쉬어가는 구간들이 나올 겁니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거래량 없이 밀려 내려오고 있는 그런 구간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밀린다면 눌림목 구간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80,500원에서 79,500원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눌림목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 자리대가 오게 되면 단가를 조금 낮춰보세요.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일단은 한 8만, 한 7,000원, 88,000원 정도 때까지 수익을 조금 더 끌고 가볼 수 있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성요.
네?
효성.
효성이요?
예, 예.
네, 매수가하고 비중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66,800원에 20%요.
네. 20%.
예, 예.
혹시 오늘 사셨어요?
예, 예, 오늘 샀어요.
왜요? 뭐 때문에?
뭐, <laughs> 이거, 예,
많이 빠졌으니까. 예. 어머니 서울경제TV 방송 자주 보세요?
예.
자주 봐요? 그럼 제가 대형주 언제 사라고 그러던가요?
아휴, 오늘 또 깜빡했네. <laughs>
예?
예, 깜빡했,
2월달하고 2월, 3월달에 ELS 만기가 좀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는 일단 어머니 일단 잘 사셨어요. 주식 사는 거에 있어서는 괜찮은데요.
예.
일단은 여기 구간에선 크게 보지는 마세요.
아,
크게 보지 말고 짧게 끊어치고 나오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예,
자, 잠깐 효성의 실적을 한번 봐볼게요.
예,
이렇게 실적을 보면 올해 실적은 약 한 5,500억 정도 나오네요.
예.
작년보다는 일단은 좋게 나와요. 실적은 꾸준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죠.
아, 예, 예, 예,
PBR도 자산가치도 0.8배 수준밖에 안 돼요. PBR이. 즉 청산가치보다 지금 더 할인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예, 예.
어머니 이거 단기적으로 보셨어요? 아니면 길게 보셨어요?
아, 그냥, 그거, 좋다는 이야기는 들었어.
네.
그냥 샀어요.
왜 좋은지를 아셔야죠, 일단은.
그,
네, 스판덱스 만들고 있고 타이어 코드 만들고 이런 부분들이죠.
예,
근데 화학업종 자체가 이렇게 막 수급이 많이 쏠리면서 급등이 나오거나 그런 섹터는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소외를 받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예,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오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가 뭐 비싸게 주고 매수를 하신 그런 가격대는 아닙니다.
예. 아니,
다만 단기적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한 69,000원 요 언저리 때 68,000원 넘어가고 69,000원짜리 때 오게 되면 그 자리 때에서는 한번 주고 나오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다시
69,000원대요?
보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 중기적으로 보시게 된다라면 나름대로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 중기적으로 보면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밀려 내려왔다가 올라갈 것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아.
예, 그러면은 66,800원 매수가니까 손실을 보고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예. 예, 예.
예, 그거를 어머님께서 감내를 하실 수가 있다라면 중기적으로 보셔도 돼요.
중기적으로 보면 얼마까지 봅니까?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일봉 차트를 보실 필요성은 없을 것 같아요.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월봉 차트로 보더라도 이 박스권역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예, 예.
그러면 박스 상단권역이 한 7만원대 후반이거든요.
예.
한 76,000원에서 77,000원 정도? 그 정도까지는 일단은 기본적인 여력은 남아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서 매물 소화를 하고 넘어가야 그 다음에 이제 95,000원짜리 대가 보이거든요.
아, 예.
일단은요, 마음고생을 하시는 것보다 한번 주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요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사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해서 다시 좀 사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시겠죠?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종목입니다. 문자 상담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KG 이니시스를 매수하셨어요. 17,620원에 15%를 매수를 하셨네요. KG 이니시스 17,650원. 매수는 잘 하셨어요. 지금은 자연스러운 뭐 아름다운 조정 구간으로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고입니다. 고. 고. 자, 얘가 지금 쉬어가는 구간이면은 맞아요. 여기에서부터 요래 올랐잖아요. 그죠? 그리고 난 이후에 밀렸단 말이에요. 넘어갔죠. 그럼 이 폭만큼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목표치가 도달했죠. 확대해서 보게 되면 전고점 권역이에요. 그죠? 확대를 해서 보면 목표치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하루 목표치 도달하고 하루 이틀 3거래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상당히 셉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도 없이 지금 눌림목, 횡보 가격 조정 대신에 이격 조정을 보이고 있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가져가세요. 저는 저라면 가져갑니다. 언제까지? 저기 신고가 23,250원 있죠? 저 요거 넘어간다고 보고 있어요. 실적도 좋고 4분기 실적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바일 결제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급증을 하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실적이 증가될 수가 있겠죠? 핀테크에 대한 얘기들 나오면서 이슈와 모멘텀까지도 맞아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리대에서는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눌림목 그거 한번 견디셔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히려 눌림목 구간이 오게 된다면 그 눌림목을 이용해서 비중을 좀 더 늘려볼 수 있는 그런 전략도 유효하다라고 봅니다. 그 점 좀 참고를 하시고 한 25,000원대까지는 홀딩 전략 한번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STS 반도체요.
STS 반도체 매수가하고 비중을 좀 말씀해 주세요.
3,200원에 20%요.
3,200원에 20%요.
예.
매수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이게 적자였다가 올해부터는 실적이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올해부터는?
예.
네.
그리고 반도체가 또 괜찮다고 하니까, 예, 3,000원.
네. 아, 그래서 3,200원에 며칠 전에 매수하셨어요?
예. 예, 조금 전에요.
며칠 전에, 그러니까 한 1월 2일 날?
예, 예.
매수 잘하셨네요. 선수시네, 선수셔.
근데 팔기를 또 잘 팔아야죠.
선수네, 선수. 일단 잠깐 실적 한번 볼게요, 어머니.
아이, 예.
실적을 보니까 진짜 올해 괜찮게 나왔어요.
예.
예.
내년에도 좋더라고요. 아, 올해도 좋아요, 올해도.
내년에도 괜찮고, 예, 올해도 좋고, 주식 잘하시네요, 어머니.
작년에도. 예. 아이고, 그거 아니에요.
네?
그러진 않고요.
그러진 않아요?
예.
자, 전고점을 넘어갔어요. 그죠?
예.
전고점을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그죠?
예.
조정받았죠?
예.
조정받고 올라가기 고점 넘어가게 되면 요 폭만큼 올라간다고 그랬죠?
예.
그럼 요렇게 갖다 붙이면 여기가 어디예요?
예.
한 4,150원에서 4,200원 요 정도 되겠네요?
예.
요 정도 대가 단기 매도짜리가 되겠네요. 그럼 얼추 오늘 고점이 4,060원 정도니까 얼추 다 왔단 말이에요?
예. 예.
내년도 실적도 괜찮고 뭐하고 하게 된다라면 일단은 비중이 20%를 좀 더 가져가 보셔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일단 길게 좀 여유 있게 좀 보게 된다라면 아마도 4,000원대 중반권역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 시도는 좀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증가됐죠?
예.
거래량이 증가됐죠.
예.
그러면서 급등 나왔죠.
예.
여기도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올라갔죠.
예.
그죠? 그러니까 조금 더 가져가 보시고 아마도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니까
예.
요 자리 때는 매도 일단 하세요.
예.
이렇게 보셔서 한 4,400원 언저리, 4,300원에 4,400원짜리가 오게 되면 그때는 일단 절반 챙겨놓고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은 조금 더 가져가 보세요.
예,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잘하시는데.
아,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참고 많이 해요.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게요. 마크로젠을 매수하셨어요. 52,000원에 10% 손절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손절하실 거면 손절하시고요. 그 손절하실 걸 물어보고 손절하시겠다? 왜 손절합니까? 가져가셔야지. 52,000원에 매수를 하셨어요. 그죠? 보면 얘가 요래 올라갔단 말이에요. 저점 나왔죠? 그죠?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이 폭만큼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건 여기 목표치 도달했으니까 쉬어가는 구간인데 일단 52,000원짜리 때는 요 언저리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빠져버렸으니까 빠졌다가 반등이 나와버리니까 요 저점 이탈해 보게 되면 요 폭만큼 빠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빠졌다가 반등 나오고서 다시 빠지니까 요 한마디 또 빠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빠졌으니까 1, 2, 3가 나와줘야 되겠죠? 그러면 결국엔 이게 박스로 흘러가다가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움직였어요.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럼 요 폭만큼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적어도 47,000원 위에서 일단 매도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일단 기술적 분석은 이렇게 보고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절반 되돌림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니까 일단은 49,000원짜리 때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실적을 봐야 되는데 얘는 마크로젠은 실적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년에 좀 더 좋게 나와주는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네요. 올해. 그리고 또 하나의 모멘텀은 이쪽은 헬스케어 쪽 섹터란 말이에요. 진단. 그죠? 나름대로 이 부분들은 좀 길게 보셔야 될 그런 섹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이오 쪽, 제약바이오 쪽 섹터도 올해 여전히 좀 봐야 될 섹터예요. 헬스케어에 포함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가져가 보시는 전략이 어떨까 싶고요. 지금 자리대에서 손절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42,000원대 중초반권에 왔을 때 좀 더 비중을 늘리셔가지고 10% 정도나 한 15% 늘려가지고 단가를 낮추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네요. 일단 그리고 나게 되면 아마 10% 정도 추가 매수하게 되면 47,000원 언저리까지 단가는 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그 자리대에서 하게 되면 손실을 안 보고 매도를 하시거나 일정 부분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를 하고 보시고요. 하락 추세 때 넘어갔어요, 이거. 그죠? 캔들 기준으로 해도 넘어갔어요. 좀 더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봅니다. 참고하세요. 자, 다음 종목입니다. 대우증권 우선주네요. 6,790원에 비중 10%. 다른 주로 갈아탈 거예요. 뭘로 갈아타실 건데요? 삼성전자? 아니면 거래량도 징그럽게 없는 주식인데요, 이거. 6,790원. 고점에 매수하셨어요. 그럼 거의 6,800원이면 10%, 20%, 한 27% 정도 손실권역이신데, 글쎄요, 지금 이거를 매도한다? 이렇게 빠졌죠? 반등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깨졌죠? 그럼 6%만큼 빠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얼추 다 빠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다 빠졌으니까 절반 되돌림 정도 나올 거예요. 한 5,700원대? 5,700원 <clears throat> 정도 대 오게 되면 그때 좀 종목 교체를 해보시길 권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추가 매수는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이 종목. 지금 자리 때는 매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점 좀 참고를 하시고, 만약에 일부 현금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대형 섹터 반등 나오고 있는 대신에 중소형주 눌림목 구간이 좀 나올 겁니다. 내일, 모레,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 조정을 주게 되면 그런 종목군들 한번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 섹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자, CJ 헬로비전을 매수하셨어요. 10,050원에 45%를 매수를 하셨어요. 자, CJ 헬로비전 10,050원 45%. 자, CJ 헬로비전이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죠? 얘가 요렇게 빠졌단 말이죠. 고점이 나왔어요. 캔들 아래 꼬리가 좀 긴 부분들이 있긴 한데 여기까지도 밀리거든요. 그러면 이거 8,000원대까지도 보입니다. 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분명히 매수를 하셨을 것 같아요. 10,500원짜리 되면. 그럼 저점 깨면 손절해야 되는 겁니다. 주구장창 들고 갈 부분들은 아닌 것 같거든요. 9,100원을 깨게 되면 이탈했다가 아마 8,000원대 진입하고서 움직임이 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적 한번 보죠.
실적을 보면 실적이 그다지 눈부시게 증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은 없습니다. 매출은 일정 부분 증가가 되지만 10% 정도 증가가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이 싸 보이지도 않습니다. 싸 보이지도 않는 그런 상황인지라 일단은 글쎄요. 저라면 리스크 관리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절반 정도는 리스크 관리 해놓고 난 다음에 보지 않을까 싶거든요. 45% 비중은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 관리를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9,000원 깨면 리스크 관리 좀 해보시는 전략 말씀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옵트론텍요.
옵트론텍이요.
예.
매수가하고 비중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 매수가는 6,052원인데 10%거든요?
10%요.
예, 조금 더 들고 가도 될까 싶어요. 매도가를 좀 알고 싶어가지고요.
옵트론텍. 6,050원이요.
예, 6,052원이요.
이야, 조금 비싸게 사셨다. 그죠?
예, 이틀 전에 샀거든요. 아니요, 6,052원이요.
그러니까 6,052원.
예.
예. 비싸게 사셨어.
예.
예. 뭐 길게 보실 생각이세요?
그럼 지금 오늘, 예?
길게 보실 생각이세요?
아니요, 그렇게 길게는 안 보고요. 한 6,900원까지는 목표가를 잡고 사기는 샀거든요.
6,900원?
예.
그럼 그 자리 때까지는 움직일 수 있어 보이는데 어떤 기업인지는 알고 계세요? 옵트론텍이?
예, 예.
어떤 기업이에요, 어머니?
그 반도체,
에이, 카메라 모듈 기업이에요, 이 기업은.
아,
어머니. 그러니까 지금 오늘 그 IT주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최근 작년 연말부터 반등이 좀 나왔었죠?
예.
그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제 가전박람회 했었잖아요. 거기에 따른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자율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계속 적자예요, 어머니.
예.
계속 적자라서 이거를 일단 어머님이 단기적으로 좀 보셨다고 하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6,900원이요? 글쎄요. 자,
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죠?
예, 예.
그리고 조정을 받죠, 여기에.
예.
그럼 이 폭만큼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그럼 그 자리가 오게 되면 한 7,100원 정도 나오겠네요. 6,900원 정도에서 그 위로 넘어갔을 때 그 부분에서는 한 번쯤은 덜어주고 그냥 나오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수익은 일정 부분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좀 진행을 하세요.
예. 아, 그럼 조금 더 들고 가도 되겠네요.
네, 조금만 더 들고 가보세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네.
자, 다음 종목입니다. 한국항공우주예요. 4만원에 비중 20%를 매수를 하셨네요. 자, 한국항공우주를 봅시다. 안 눌러지네요. 한국항공우주 4만원 20%. 얘도 많이 올랐죠? 그죠? 많이 올라갔는데 이 녀석의 이 종목의 특징을 잘 한번 보자고요. 조정을 받을 때 조정에 대한 폭이 조금 비슷비슷해요. 여기 고점 찍고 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 받네요. 고점 찍고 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 받고, 고점 찍고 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이니까 1월달 정도까지? 1월달 정도까지 조정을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항상 보게 되면 241선도 하회했다가 올라갔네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얘도 요 정도까지 밀릴 수가 있어 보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하락 추세대가 여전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요 자리대가 깨져버리게 되면 이 37,000원짜리대가 깨지게 되면 좀 더 밀릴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 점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이 기업을 4만원짜리 때 매수를 하셨는데 중기적으로 보게 된다라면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근데 그 부분들이 길게 좀 보셔야 될 거라는 거. 만약에 길게 보신다라면 일단 전고점 자리 때까지는 한번 올라갈 수 있어 보입니다. 45,000원짜리까지는. 항공산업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좀 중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좀 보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잔소리 시간이죠. 반등 국면입니다. 어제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시장 반등 나온다 말씀을 드렸었고 지수에 대한 전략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아마도 선물 기준으로 247포인트대 언저리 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자리 때까지는 무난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좀 참고를 하시고 기관 쪽에서 다행히 코스닥에 매수해주고 있어요. 근데 요게 반등해서 나오게 됐을 때 기관 애들이 코스닥을 매도를 하고 거래소 쪽으로 이동하는가 그거를 좀 체크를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좀 숨고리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공부방 진행을 합니다. 저녁 9시에 진행을 해요. 9시에 진행을 하는데 시장에 대해서 공부해야 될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다 공부를 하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공부하세요. 그래서 2015년도에 수익 많이 내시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